반갑습니다. 작은다육사랑입니다. 자, 오늘 다육이 공부방에서 설명해 드릴 것은, 자, 우리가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특히 철화들을 상당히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주로 철화에 쌩얼이 하나씩 붙어 있는 아이들을 상당히 선호를 많이 하십니다. 자, 전체적으로 철화가 있는데 그 앞에 쌩얼이 하나 붙어 있으면 분위기도 있고 보기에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 아이처럼 지금 뒤쪽으로는 철화인데 앞쪽에 쌩얼이 하나 딱 붙어 있으니까 포인트가 되죠. 그래서 철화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철화 앞에 쌩얼이 하나씩 붙어 있는 아이들을 선호를 상당히 많이 합니다. 요런 아이들처럼요. 자, 이 아이도 그렇고. 자, 문제는 앞번에도 제가 한번 잠깐 설명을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자, 이렇게 쌩얼이 붙어 있는 아이들이 세력이 커지면서 전체적으로 철화가 풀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 아이도 보시면 지금 원래는 뒤쪽의 아이들은 전체가 철화였고 쌩얼이 하나만 있었는데, 지금 요 뒤에 거를 보시면 한쪽이 지금 철화가 갈라지고 있어요. 풀리고 있다는 소리죠. 마디마디가 지금 잘려져 있죠. 이렇게 부분 부분. 즉 이렇게 되면 요 원래 하나만 있던 쌩얼이 세력이 커지면서 철화들이 풀리게 되는 경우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자, 이 아이 보이시죠? 이 아이도 원래는 쌩얼이 하나만 있었습니다. 하나만 있었는데 지금 쌩얼의 세력이 커지면서 전체가 다 이렇게 갈라지고 있어요. 다 이제 얘들은 뭐 거의 다 풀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철화가 풀려갖고 이제 각자 쌩얼로 바뀌어 있고, 지금 요 가운데 작은 아이 하나만 약간 철화기가 있긴 한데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다 풀린다고 보시면 뭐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철화를 키우다 보면 쌩얼의 세력이 커지면서 철화가 풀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문제는 분명히 철화라고 조금 더 비싼 가격으로 주고 또 철화를 좋아하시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을 선호를 해서 키우고 있는데, 이렇게 풀려버리니까 상당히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문제는 한번 풀린 아이들은 자체적으로 철화를 다시 돌아가는 확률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뭐 문의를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매장에 와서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다시 철화로 바뀔 수 있는 방법이 없는가 이렇게 여쭤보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인위적으로 이게 사람이 철화를 다시 만들기에는 솔직히 힘듭니다. 그래서 철화를 계속 유지를 하고 싶을 때는 쉽게 말을 하면 요렇게 생얼의 세력이 강해지려고 할 때 생얼을 제거를 해 주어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 그대로 놔두면 전체가 풀려 가지고 다 생얼로 바뀌어 버립니다. 그래서 요즘은 오히려 또 철화에서 풀린 아이들을 또 선호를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요 아이도 보시면 전체가 지금 철화였는데 지금 많이 풀렸어요. 요 뒤쪽 부분은 다 지금 갈라지고 있죠. 자, 또 왜 이렇게 철화에서 풀린 아이들을 선호를 하는가 하면, 자, 원래 있던 생얼의 사이즈하고 풀리는 아이들의 생얼의 사이즈가 작아요. 요 옆에 보시면 상당히 사이즈가 작죠. 한 3분의 1 정도 비교가 되시는지 모르겠는데 3분의 1 정도 사이즈가 적어요. 그러니까 훨씬 더 귀엽고 아담하기 때문에 요런 걸 또 선호를 해서 찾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거를 꼭 철화를 다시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서 철화를 만들 수 있는 방법, 물론 시간도 많이 걸리고 조금 복잡하긴 하지만 그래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꼭 철화를 만들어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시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자체적으로 가만히 놔두면은 절대로 철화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물론 확률에 뭐 10분의 1 정도 가끔 다시 철화로 돌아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아까 이야기했었지, 생얼을 다 제거를 했을 때는 또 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철화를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생얼에서 풀린 아이들이 있으면 이 아이들을 커팅을 해줘야 됩니다. 생얼을 커팅을 해주면 그 생얼에서 나오는 아이들이 자구들이, 쉽게 말을 하면 자구들이 다시 철화로 나오는 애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우리가 쉽게 말을 하면 특히 창에서 그런 현상이 많이 일어나는데, 창을 생얼로 갖고 왔는데 키우다 보면 철화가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게 쉽게 말을 하면 농장에서 원래는 키울 당시에는 철화였는데 이 아이들이 지금 풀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생얼이 되다 보니까 분리를 시킨 겁니다.
분리를 시켜서 각각의 얼굴로 키워서 판매를 했는데, 그 풀린 아이들이 세월이 묵으면서 다시 철화로 가는 경우, 그런 경우가 있고요. 하나는 쉽게 말을 하면 아까처럼 철화에서 풀린 아이들, 이런 아이들을 커팅을 해주면, 예를 들어서 커팅을 해서 자구가 3개가 나왔다. 그러면 그 중에 1개 내지 2개는 철화로 엮입니다. 즉 철화의 유전자를 갖고 있는 아이이기 때문에, 자, 이런 아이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원 상태의 철화에서 지금 다 풀렸어요. 이런 아이들을 커팅을 해주면 여기에서 분명히 자구가 나오겠죠. 그러면 그 자구들이 보통 2개, 3개는 기본적으로 답니다. 커팅을 했을 경우에. 그러면 그 중에서 철화가 날 확률이 50%는 된다는 거죠. 항상 보시면. 그래서 제가 앞번에 일반적으로 생을 해서 철화를 구분할 수 있는 방법 한번 설명을 해 드렸을 겁니다. 그게 어떤 거냐 하면, 자, 이 아이를 보시면 일반적으로 생을 드러내는 거죠. 가장자리를 중심을 해서 모양이 일괄적으로 이렇게 지그재그로 잎장들이 이렇게 납니다. 지그재그로 순서대로. 근데 이 아이는 보시면 약간 길게 옆으로 번지면서 나오죠. 쉽게 말을 하면 양쪽으로 잎장이 한 줄씩 더 있습니다. 원래대로 나오는 이런 잎장보다 약간 길게 느껴지죠. 분명히 철화는 아닌데 요 중간에 쉽게 말을 하면 이 아이와 이 아이가 잎장이 하나씩 더 들어가 있는 거죠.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원래 철화였는데 풀렸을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거기에 자구라는 거죠. 이런 아이들을 이대로 놔두면 철화가 잘 안 돼요. 보시면 그냥 계속 이 상태로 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개중에 운 좋게 철화로 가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대부분 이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크면서 철화로 진행되지 않고 이 상태만 유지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런 아이들을 커팅을 해주게 되면 철화로 엮인다는 거죠. 즉 자구가 나오면 보통 2개에서 3개 정도 기본적으로 나옵니다. 많이 나올 때는 뭐 5개, 6개까지 나오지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철화끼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 처음부터 내가 철화에서 풀린 아이들을 이렇게 알고 제거를 하면 별도로 관리를 할 수 있지만, 뭐 농장에 간다든지 뭐 이렇게 했을 경우에 철화를 찾아낼 수 있는 방법이 쉽게 말하면 이 방법이라는 거죠. 이렇게 양쪽으로 잎장이 하나씩 더 들어가 있으면 이 아이는 철화의 유전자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앞번에도 한번 잠시 이 아이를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자, 이 아이는 보시면 이 큰 아이는 지금 쌩얼이에요. 그런데 옆에 아이들은 잎장이 나오는 게 좀 꼬여서 나오죠. 즉 철화끼를 물고 나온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원래는 철화끼를 가지고 있는 이런 한두 개의 아이를 커팅을 하면 이렇게 자구를 보통 뭐 4개, 5개 이렇게 답니다. 이렇게 달았을 경우에 그 중에 한 50% 정도는 철화를 나온다는 거예요. 철화가 커팅을 했을 경우에. 그런 부분을 잘 감안을 해서 커팅을 해주시면 원래 철화였는데 풀려가지고 그 아이들을 다시 철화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 물론 확률적으로 뭐 그냥 놔둬도 한 10% 정도의 확률을 이제 다시 철화가 엮일 수 있는 확률이 있는데, 커팅을 했을 경우에는 50% 이상 철화가 나온다는 거죠. 쉽게 말을 하면. 앞번에 제가 저 센트루이스검 요렇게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양쪽으로 잎장이 한 줄씩 더 있는 거 가지고 온 적 한번 제가 올려드린 적이 있을 겁니다. 자, 그때 그 아이를 커팅을 했었습니다. 지금 커팅을 해서 자구가 지금 두 개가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요. 지금 한 아이가 지금 아직 조금 사이즈가 적어서 그런데 지금 철화처럼 엮이고 나오죠. 지금 이 아이는 완전히 철화처럼 일자로 엮여서 나오고 있습니다. 밑에 아이는 그냥 생을처럼 나오는데 요 이 아이는 지금 지금 제대로 엮였는지까지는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지만 지금 한 입장 그 성장점에서 일자로 한 3개 4개가 이렇게 일자로 뭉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철화가 될지 아니면 군생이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자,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죠. 커팅을 했을 경우에. 자, 이런 것처럼 철화에서 풀린 아이들을 다시 철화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자연적으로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면 철화가 나올 확률이 좀 적어요. 그런데 이렇게 커팅을 하면 나오는 자구의 50% 정도는 다시 철화로 엮이더라는 거죠. 자, 그래서 다시 철화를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그런 아이들을 다시 분리를 시켜 가지고 생얼을 만들든지, 아니면 보통 보면 철화가 풀리면 얼굴이 상당히 많습니다. 각각 하나씩 그 자리에서 커팅을 하면 성장하는 거나 이런 부분이 상당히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분리를 시켜서 그 아이들을 커팅을 해서 다시 키우면 자구들이 나오면서 철화로 엮여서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이 아이도 아까처럼 생을 해서 커팅을 해서 만든 철화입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도 조금 전에 앞에서 보여줬던 그 생을하고 철화하고 섞여 있던 그 올검 나왔던 아이, 거기에서 뗀 자구입니다. 완전히 철화로 엮였죠. 자, 이런 식으로 약간 철화기가 있는 아이나 아니면 철화에서 생을로 이렇게 다 풀려버린 아이들을 다시 철화를 만들 때 그 생을들을 커팅을 해가지고 자구를 받으시면 거기에서 나오는 아이의 50% 정도는 철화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부분을 조금 생각을 하시고, 시간은 좀 많이 걸립니다. 그렇지만은 철화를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풀려버리면 상당히 아까워하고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조금만 시간이 걸리겠지만 커팅을 해서 다시 자구를 받으면 거기에서 철화로 엮이는 경우가 한 50% 정도는 되니까 그런 부분을 한번 신경을 써서 도전을 해보시면 아마 다시 철화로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운이기는 하지만 통계적으로 봤을 때 한 50% 정도는 철화가 나오니까 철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상당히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다육이 공부방에서는 철화가 풀려서 다시 철화로 만들 수 있는 방법, 시간은 많이 걸리지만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나름 철화가 돼가는 과정을 직접 볼 수 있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시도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